Oh my god. 이거 안 되고 있었던 거죠? 빨간불 안 들어왔지? 저희도 이제 알아요. 빨간불 안 들어오면은. 야, 파란불이야.
근데 들어왔어요, 빨간.
아, 저 마이크인데?
조회수의 노예인가요? 이러시면 안 돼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KEB하나은행 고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여자농구단 최민주입니다.
원래 예전부터 가끔씩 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원래 저의 목표는 그거였어요. 내가 이렇게 해서 모든 <laughs> 선수들이 따라하게 만드는 거. 다행이네요. 뭐라도 천사라서. <laughs>
하나은행 또라이 민주인데요. 무슨 근거로 나온 별명인지 모르겠어요.
딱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렇긴 하죠. <laughs> 그렇긴 한데 원조는 지영은 진짜 좀 차분하고 진지하고 순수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이래서 돈이라고. <laughs> 저는 전 재산은 2천만 원이다. 내가 신지현에게 빌려줄 수 있는 돈은 2,000원, 2천만 원. 하나, 둘, 셋.
한 달 안에 갚으면 2천만 원 대신 이자 20%. <laughs>
나의 이상형에 더 가까운 사람은 훈남형 김완수 코치님, 훈블리 이운재 감독님. 하나, 둘, 셋.
이윤재 감독님.
내가 더 탐나는 것은 라운드 MVP, 올스타 팬투표 1위. 하나, 둘, 셋.
라운드 MVP.
동점 상황 5초가 남았다.
네.
나는 어떻게 할까? 강이슬에게 패스한다. 내가 쏜다. 하나, 둘, 셋.
강이슬에게 패스. <laughs> 당연하죠.
나는 이런 사람이다. 정상, 비정상. 하나, 둘, 셋.
아유, 당연히 정상이죠. 네.
만약에 한 달 안에 못 갚아. 기약이 없어.
아, 기약 없으면 2,000원도 힘들지 않아요?
언니 미안한데 내가 지금 집이 너무 어려워. 2천만 원만 빌려줘 했어.
네.
근데 기약이 없어.
제 전재산이 2천만 원이에요?
네, 2천만 원.
주면 저 거지 돼요? 아, 근데 지연이가 빌려달라고 하면 빌려줄 것 같아요.
최민주 선수가 빌려달라고 하면.
2,000원도 아까워요. 20원도 솔직히 주기 힘들지 않을까? 네. 계속 열심히 해서 언젠가 라운드 MVP를 받다 보면 올스타 팬투표 1위도 <laughs> 일단 농구를 잘해야지 뭐가 되는 거니까. 네.
패스.
강이슬의 이제 슛을 굉장히 믿기 때문에 저는 네. 그래서 못 넣으면은 이제 끝나고 들어가.
네. 지금 나의 전 재산은 2천만 원이다. 김은아랑에게 빌려줄 수 있는 돈은 2,000원, 2천만 원. 하나, 둘, 셋.
2,000원.
나의 미즈 시절은 숙명여고 시절 아니면 지금.
네.
하나, 둘, 셋.
숙명여고 모르겠어요.
더욱 짜릿했던 순간은 박신자컵 우승, 드래프트 1순위 선발. 하나, 둘, 셋.
아, 이거 박신자 우승이요!
나는 이게 더 탐난다. 강이슬의 슛, 고아라의 돌파. 하나, 둘, 셋.
저는 강이슬의 슛이요.
네. 다시 태어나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농구 아니면 공부. 하나, 둘.
공부!
농구요?
아, 이거 다시, 다시.
책상에 앉았지도 못할걸요?
나랑이 정말 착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뭐 경기를 많이 뛰거나 그러질 않았기 때문에. 네.
비주얼적으로는.
지금 <laughs> 네, 다음 근자감.
강이슬의 슛이 좋다 생각한다고 좋아하고.
아, 물론 아란이 돌파도 물론 닮고 싶죠. 근데 제 약점이 슛이다 보니까. 농구 얘기만 하면 이렇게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네. 제가 농구를 늦게 시작했잖아요. 공부하다가 했는데 그때 뭐 그렇게 나쁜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아, 다시 태어나면 농구는 안 할 거예요? 절대? 네버?
네, 별로 하고 싶지가 않네요. <laughs> 그만큼 쏟아붓겠다.
아, 인생이
뭐 경기 시간 부족한 사람들이나 운동 좀 부족한 사람들 야간에 3대3, 4대4 연습하거든요. 전 이번 박신자 부셔버릴 거예요.
<laughs> 진짜 아니야.
아, 죄송해요. 다시. 아, 죄송합니다. 이번 퓨처스 무조건 우승할 거예요. 부상자 없이 매 경기 최선을 다 했으면 좋겠고요.
자신감 있게 더 공격적으로 하는 게 조금은 그래도 코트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 같고 속공 1위잖아요. 그런 거 보면 또 연습한 대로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나오고 있지 않나. 저희 선수들이 좋은 모습으로 이번에는 좀 어떻게든 봄농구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